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눈 잘 안 보이네.
예.
누구 누구?
교타임.
다는 좀 많고.
네.
막공이니까 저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가. 좋아하네요.
네?
좋아하네. 할 기회를 드리는 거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 나는 여러분들 애교를 볼 수 있으면 감사한 거였어.
아.
이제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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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laughs>
난 이겼잖아.
형 이겼잖아. 광일이야.
네 명 다 해야지.
<laughs> 와.
그죠? 다들 원하시죠? 네 명? 네.
그럼 가위바위보 하기 전에 말했어야지. <laughs>
동시에 하는 게 아니고 한 명씩 해야 되나요?
가위바위보 순으로 할까 그러면?
좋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상엽이 형부터 합시다. 광일이가 마지막.
울퉁불퉁 멋진 몸매 까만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콩달콩이 맞아요?
뭐예요?
몰라요. 멋쟁이 토마토 나는야 케첩 될 거야.
그 주유소 앞에 그거 아니에요? <laughs> 주유소 앞에 그 춤추는 이
나는 오잉 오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야, 너가 걸렸어.
저는 열심히 했어요.
확실히 하시네요.
아 그럼요. 막공인데 뭐.
내가 할 수 있는 애교 중에 뭐가 제일 좋을까요? 아, 난 애교를 우선 잘 못하는데. 안녕, 나는 너구리야. <laughs> 너구리야.
제가 다시 해드렸어요.
네, 이 정도면 됐어요. 감사합니다.
최고다. 어떻게 그렇게 하냐?
다음 타자.
내가 먼저. 그래? 가위바위보.
내가 먼저 할게요.
원지.
어떤 걸 하면 좋지?
광일이 번호 번호
번호 번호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좋다.
길게 해야 된다. 우리 길게 한 거 봤지?
어? 뽀로로야, 나에게 까만 작은 돌멩이를 주겠니?
아, 박수 박수. 왜? 여러분 박수 소리가 힘차야 안 돼. 이거 안 돼.
알았어.
감사합니다.
혹시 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말 못해, 말 못해.
아, 맞네.
그치, 말씀 못 하시니까
어떻게 할까요? 롤린이요? 애교가 아니잖아요. 롤린 노래 부를 수 있는 사람.
애교로 합시다, 애교로.
애교?
보고 결정할게 뭐가 나은지.
1 더하기 2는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그 귀요미송의 포인트는 손가락이지. 손을 잘 쓰지. 다시 한번. 알았어요. 제가 불러드릴게요. 볼게요. 할 수 있어요.
1 더하기 1은 귀여움. 2 더하기
아, 이거구나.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너 알아서 그냥 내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해볼게요. 해주시면 제가 이거 그냥 율동만 하면 안 돼요? 1 더하기 1 하면 해주시면 안 돼요?
알았어. 하나, 둘. 그래, 본인이 해요. 그래.
하나, 둘, 셋, 넷. 1 더하기 1은 2 더하기 2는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도 귀요미, 3 더하기 3은 귀요미.
3 더하기 3은 4 더하기 4는
몇 가지 있지?
99까지.
4 더하기 4는 4 더하기 4는 귀요미, 5 더하기 5는 귀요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왕. 아, 그래요?
둘, 셋, 넷, 다섯. 몇 가지?
99까지.
귀요미.
오, 좋습니다.